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뭔가 먹음직스럽죠? 여러분들 막대사탕 좋아하시나요? 알록달록 맛있는 막대사탕. 얘는 오렌지 맛, 오렌지 맛 츄파춥스. 얘는 소다 맛. 얘는 메론맛. 아, 맛있는 막대사탕이 3개나 있네. 정말 맛있겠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풍선 접기, 공접기를 활용한 막대 사탕을 함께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 한 장 크기는 이 정도예요. 색종이를 4분의 1 등분해서 단면 색종이를 사용했고요. 파란 색깔 츄파춥스 막대 사탕을 접어볼게요. 자, 뒤쪽 막대를 만들어준 흰색 한 장, 4분의 1 색종이 한 장과 파란 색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자, 먼저 사탕을 만들어줄 파란 색깔 색종이를 먼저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공접기를 활용해서 만드는 맛있는 츄파춥스 사탕이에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X자 표시선을 접어주세요. X자가 되도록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펴서 반대로 접어야겠죠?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짠! X자 표시선 나왔나요? 자, 뒤집어 보세요. 뿅! 뒤집어서 이번에는 십자 모양 표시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반을 접어서 한번 접어주고, 자, 펴서 이제 반대로 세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저희 6세 아들은 여기다 이렇게 다리미, 다리미, 다리미라고 하더라고요. 다리미질 한다고 배웠나 봐요. 이렇게 우리도 다리미 이렇게 꾹꾹꾹 눌러줍니다. 자, 여기 이런 식으로 십자 모양 표시선이 생겼어요. 자, 여기가 튀어나왔죠? 가운데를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이렇게 사면으로 쏙 들어갈 수 있도록 나와요. 그때 그대로 이렇게 눌러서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줍니다.
다시 다리미, 다리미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되었죠? 자, 이제 얘를 그대로 왼쪽 오른쪽 날개를 위로 올려서 가운데로 모아 접기. 이렇게 올려서 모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슝, 뿅. 뒤쪽에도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고 왼쪽도 올려서 접었어요. 자, 이렇게 정사각형 작은 모양이 생겼어요. 여러분들이 접은 것과 제가 접은 걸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앞쪽, 뒤쪽 모양이 똑같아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모양이 같다면? 잘 따라오고 있군요. 이제 벌어지는 부분, 이렇게 날개들이 벌어지는 부분, 윗부분, 아래는 이렇게. 자, 이 끝쪽, 양쪽 끝부분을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왼쪽도 똑같이 가운데로 이렇게 접으면서 가운데 리본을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리본 모양이 되었죠? 자, 그리고 뒤쪽에도 넘겨서 뒤쪽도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왼쪽도 그대로 접어주고 이렇게. 자, 여기 위에 나풀나풀거리는 날개들이 있죠. 오, 이 날개들 처리해야 돼요. 먼저 얘를 옆쪽으로 쫙 끝까지 쫙쫙 펼쳐줬어요. 이렇게. 다시 위로 쭉 펴서 여기 대각선 표시선이 생겼죠. 이제 얘를 아래로 한번 살짝 접어주고 이 왼쪽 아래쪽에 여기 주머니가 있을 거예요. 이 주머니 속으로 감추어줍니다. 자, 들어가세요. 손톱으로 쑥쑥쑥 밀어주세요. 짜잔! 하나가 쏙 들어갔어요. 자, 이번에 오른쪽 친구도 그대로 아래로 한번 접어주고 여기 왼쪽 아래 주머니를 만들어 볼게요. 이 사이에 주머니를 슝 만들어서 이 사이로 이 친구를 넣어줍니다. 자, 너의 자리다. 들어가라. 슝슝. 자, 이렇게 해서 속으로 쏙 넣어줬어요. 짠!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갔네요. 이번엔 뒤쪽 볼까요? 슝슝슝슝. 뒤쪽에도 이렇게 날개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이 친구들을 왼쪽, 오른쪽으로 쫙쫙 펼쳐줘요.
이런 모양으로 다시 위로 쭉 올려주고 이번에는 방금 했던 것처럼 아래로 그냥 탁 접어주고 왼쪽 주머니를 찾아주세요. 슝! 자, 이 왼쪽 주머니 안으로 접은 친구를 들어가 줍니다. 자, 들어가세요. 슝슝 손톱으로 밀어 넣어줬어요. 짠! 한쪽은 들어갔죠? 이제 여기 오른쪽 얘도 아래로 한번 반을 접어주고 오른쪽 여기 주머니를 쏙 만들어줘서 얘를 이 공간으로 쏙쏙쏙 밀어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 앞쪽 모양, 뒤쪽 모양 같아졌어요. 위쪽은 이렇게 여기 아래쪽 구멍이 보이나요, 여기? 자, 접은 친구를 이렇게 십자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려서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 이 아래쪽에 구멍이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입을 대고 바람을 불어넣어 줍니다. 소리 들리죠? 짜잔! <gasps> 오, 미니 공이 생겼어요. 이야고! 자, 얘가 바로 실제의 추파춥스처럼 막대사탕 크기의 공이 생겼어요. 자, 이제 이 친구는 살짝 옆으로 두고 흰색 우리 색종이 있죠? 색종이를 꺼내서 막대 모양으로 돌돌돌 말아줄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그대로 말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말기가 쉽지 않겠죠? 자, 손톱으로 이 끝부분을 이렇게 위쪽으로 끝부분만 살짝 말리도록 손톱으로 이렇게 밀어줘요, 한번. 자, 살짝 곡선처럼 말렸는 게 보이나요? 자, 이 부분을 잡고요. 살살 돌려서 이렇게 밀었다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자, 이 반복을 왔다 갔다 하시면 짠! 조금 말린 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속 점점점 말아줍니다. 자, 말게요, 이제. 또로로로로로로로. 자, 이제 그냥 말아주시면 돼요. 자, 가다가 조금 굵기가 이상하면 다시 폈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돌돌돌돌 말아줍니다. 자, 이렇게 지금 말리고 있어요. 그죠? 잘 말리고 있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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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주세요. 짠! 막대가 되었죠?
이제 풀을 꺼내서 끝부분, 이때는 딱풀보다 목공풀이 조금 잘 붙습니다. 이렇게 풀을 해서 몇 번만 돌려주세요. 짠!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었던 이 미니공 꺼내서 이 가운데 부분은 구멍으로 솔솔솔 옆으로 돌돌돌 돌리면서 넣어줘요. 끝부분까지 데이도록 넣어줘요. 짜잔! 막대사탕 완성! 아랫부분에 살짝 뾰족합니다. 이 부분은 가위로 잘라줘도 되고 이렇게 살짝만 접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막대사탕 완성! 맛있겠죠? 껍질을 까고 당장이라도 먹고 싶네요. 자, 여러분 여기요. 선물이에요. 자, 막대사탕 만들기 간단하죠? 여러분 모두 완성하셨나요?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도 완성했다고 꼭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